안녕하세요. 배드민턴 이야기입니다. BW 프랑스 오픈 드디어 결승전만이 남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랑스 오픈 결승전 대진 소개와 각 팀의 상대 전적, 경기 시간과 예측, 다양한 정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경기 시간을 각 종목마다 말씀드리는데 경기 결과에 따라서 더 느려질 수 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프랑스 오픈 결승전 첫 경기는 혼합복식으로 시작합니다. 3번 시드 태국의 대차폴 수피사리 페어와 2번 시드 중국의 펑얀제 황동핑 페어가 만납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은 2대2로 동률을 이루고 있습니다. 최근 맞대결은 북극 오픈이며 펑얀제 황동핑 페어가 2대1로 이겼습니다. 개인적인 예측은 동남아시아 특유의 템포가 나오고 상대를 흔들 수 있다면 대차폴 수피사라 페어가 이기지 않을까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1번 시드를 받은 중국의 지안젠방 웨이야신 페어보다 펑얀제 황동핑 페어가 더 잘한다 생각하기에 이번 경기 조심스럽게 펑얀제 황동핑 페어가 이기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1경기 예상 시간은 프랑스 시간으로 오전 11시, 한국 시간으로는 오후 7시 예정입니다. 프랑스 오픈 결승전 두 번째 경기는 또, 또, 또 만나는 안세영 선수와 왕즈이 선수입니다. 작년 안세영 선수를 BW 파이널에서 이긴 뒤 올해 안세영 선수에게 승리가 없는 왕즈이 선수입니다. 특히 결승전에서만 6번을 지며 안세영 선수로 인해 우승을 6번 놓쳤습니다. 그러기에 더욱 이번 대회 우승을 바라는 왕즈이 선수입니다. 안세영 선수와 왕즈이 선수 상대 전적은 14대4이며 이번 프랑스 오픈도 조심스럽게 안세영 선수의 승리를 예측해봅니다. 경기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7시 50분 예정입니다. 프랑스 오픈 세 번째 경기는 여자 복식이 치러집니다. 혼돈의 여자 복식 누가 결승전에 오를까 궁금했습니다. 중국의 리우셴슈 탄닝 페어는 프랑스 오픈 불참했고 대한민국 선수들은 부상이나 체력적인 이슈로 인해 경기를 탈락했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만들어진 결승 대진은 7번 시드 일본의 후쿠시마 마츠모토 페어와 8번 시드 중국의 리징 루슈민 페어입니다. 준결승에서 각각 자국 페어들을 이기고 올라온 만큼 무엇보다 우승을 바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은 2대2이며 경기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8시 40분 예정입니다. 프랑스 오픈 네 번째 매치 대한민국의 김원호, 서승재 페어와 인도네시아의 알피안 피크리 페어가 만납니다.
1번 시드와 8번 시드의 맞대결인 만큼 재미있는 경기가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두 팀의 상대 전적은 2대1로 김원호 서승재 페어가 앞서고 있으며 최근 전적은 수원 코리아 오픈에서 만났으며 세트 스코어 2대0으로 김원호 서승재 페어가 승리했습니다. 이번 경기 주요 포인트는 동남아시아 특유의 흐름을 막느냐 못 막느냐 싸움 같습니다. 흐름을 뺏기면 무너질 것 같고 흐름을 뺏기지 않으면 김원호 서승재 페어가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이번 대회를 우승하면 올해 9번째 우승을 거머쥐는 김원호 서승재 페어입니다. 경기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9시 30분 예정입니다. 남자 단식 경기를 끝으로 프랑스 오픈은 마무리됩니다. 크리스토 포포프와 앤더스 안톤센이 맞붙습니다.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은 1대1이며 최근 맞붙은 싱가포르 오픈에서는 포포프가 2대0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형제 중 동생인 크리스토 포포프 선수가 남자 단식에서 두각을 보이고 있는지, 자국에서 열려 홈 2점에서 결승까지 오른 건지 이번 대회 대진도 실력도 모두 좋은 것 같습니다. 프랑스 대회에서 프랑스 선수가 우승할 수 있을지 경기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10시 20분 예정입니다. 첫 경기부터 마지막 경기까지 4시간 예정이라고 하지만 아마 느려지고 또 느려지고 경기가 새벽이나 돼서야 끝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내일이 월요일이기에 남자 단식 경기는 모르겠지만 김원호 서승재 페어의 경기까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프랑스 오픈 마무리하고 독일 오픈을 건너뛰고 대한민국 선수들은 다시 국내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같이 프랑스 오픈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